그래도 찾고 있었습니다. 바쁘신 두 분을 이곳으로 모신 이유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우선 이쪽을 봐주시지요. 무언가 허전하시지 않으십니까?
음, 상징인가?
네, 맞습니다. 아크라시아 전역에 이 축제를 대표할 크고 아름다운, 한 번 보면 평생 기억에 남을 그런 축제의 상징이 필요합니다.
음,
에휴.
축제의 상징이라. 어, 늑대? 하, 딱히 떠오르는 건 없군. 이 세계에서의 축제니까 아무래도 내가 조언하기는 어렵겠군.
듣기로는 가디언이라는 게 있다던데요. 몸집이 사이클롭스보다도 크대요.
그들이 사람도 공격하나?
그런 놈들도 있고 아닌 놈들도 있나 봐요.
음, 여기가 마냥 행복하기만 한 동네는 아니었구만.
난 날개 달린 인간들도 있다는 걸 듣고 놀랐어.
아, 그거 저도 들었어요. 라제니스라고 했던 것 같은데.
그럼 날아다니는 거야? 와우! 이곳엔 그 종족이 없나? 꼭 보고 싶은데 말이야.
아, 어서 와요. 음.
어떻게 생겼더라? 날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맞아요. 뿔이 달려 있었어요. 네 발로 기어다... 음... 아, 맞아요. 듣기로는 펄쩍펄쩍 연... 음... 푸... 맞아요. 흰색... 아, 그런 이름이었어요. 역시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아시는군요.
음, 시리의 궁금증을 멋지게 해결해줬군. 역시 내가 눈여겨본 모험가다워. 이봐, 난 진지하다고.
아쉽게도 그 의견은 기각이에요. 자자, 다들 좋은 의견 없어요?
불꽃은 어때? 꺼지지 않는 불꽃을 두는 거지.
아니면 류트 모양의 석상은 어떨까?
음, 제비는 어때요? 딱히 좋은 의견들이 안 나오네요.
이래도 안 되나. 게롤트, 네 표식 한번 써볼래?
써볼 수는 있지만 통할 것 같지는 않아.
그 인형에 실험을 좀 하고 있었어.
내구성이 꽤나, 아니, 아주 좋은 인형이군.
이 축제 오기 정말 잘했어.
어, 혹시
돌아오셨습니까? 오, 맙소사. 세상에 맙소사! 이 완벽한 자세의 각도를 보십시오. 귀여움이 폭발하고 있습니다. 오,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. 맡겨만 주십시오. 아마 다음번에 섬에 들러주실 땐 완성되어 있을 겁니다. <laughs>